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용서로 자유를 얻은 사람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형들에게 배신당했지만 22년 후 용서한 총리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오늘은 다윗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무 잘못 없이 누군가에게 죽을 만큼 미움받은 적 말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도 그 사람이 계속 나를 해치려고 할 때 복수할 기회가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된 적 있으십니까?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다윗은 10년 넘게 사울 왕에게 쫓겨다녔습니다. 아무 죄 없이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습니다. 그런데 두 번이나 사울을 죽일 기회가 생겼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죽이지 않고 용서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나눌 네 가지가 다윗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은혜로운 말씀이 계속 필요하시다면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윗이 살았던 시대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때는 기원전 1020년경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00년 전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키가 크고 용모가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왕을 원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울을 택하셨습니다. 처음에 사울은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고 다른 사람을 택하셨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베들레헴의 이새의 집으로 갔습니다. 이새에게는 8 아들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막내 다윗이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2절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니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때부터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크게 임했습니다. 다윗의 나이는 약 15세였습니다. 얼마 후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조롱했습니다. 골리앗은 키가 3m에 가까운 거인이었습니다. 40일 동안 이스라엘 군대를 비웃었지만 아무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다윗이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러 왔다가 이 광경을 보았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사울이 말했습니다. 내가 어려서 저 사람과 싸울 수 없다. 하지만 다윗은 담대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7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윗은 물매와 돌 5개를 가지고 골리앗 앞으로 나갔습니다. 골리앗이 다윗을 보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물매로 돌을 던져 골리앗의 이마를 맞췄습니다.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칼로 그의 목을 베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대승리했습니다. 다윗은 순식간에 국민 영웅이 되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궁전으로 데려왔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신하가 되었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다윗은 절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승리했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느 날 다윗이 전쟁에서 돌아왔을 때 여인들이 노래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니 사울이 1000명을 죽였고 다윗이 10,000명을 죽였다는 노래였습니다. 사울은 이 노래를 듣고 심히 불쾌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8절부터 9절입니다. 사울이 이 말에 심히 불쾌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악령이 사울에게 임했습니다. 사울이 궁전에서 창을 던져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1절입니다. 사울이 그 창을 던지며 이르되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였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두 번이나 창을 던졌지만 다윗이 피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궁전에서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게 해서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전쟁에서 계속 승리했습니다. 사울은 더욱 다윗을 두려워했습니다. 사울이 아들 요나단과 모든 신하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이 다윗을 도왔습니다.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4절부터 5절입니다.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두둔하여 아뢰되 왕은 왕의 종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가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행한 일이 왕에게 매우 유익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쳐 죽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잠시 마음을 돌렸습니다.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또다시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을 때 사울이 창을 던졌습니다.
다윗이 피해서 도망쳤습니다. 그날 밤 사울이 사람들을 보내 다윗의 집을 지키게 했습니다. 아침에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을 창문으로 내려보내 도망가게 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에게로 도망갔습니다. 사울이 군인들을 보내 다윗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셨습니다. 다윗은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그때부터 10년 넘게 도망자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윗은 동굴과 광야를 떠돌아다녔습니다. 사울은 군사 3,000명을 데리고 다윗을 쫓아다녔습니다. 다윗은 아무 죄가 없었습니다. 골리앗을 죽여 나라를 구했습니다. 전쟁에서 계속 승리했습니다. 사울을 충성스럽게 섬겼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첫 번째로 용서는 하나님께 복수를 맡기는 것입니다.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었습니다. 사울이 군사 3,000명을 데리고 다윗을 찾으러 왔습니다. 사무엘상 24장 3절입니다. 길곁 양의 우리에 이르러는데 그곳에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그의 발을 가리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사울이 용변을 보러 동굴에 들어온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그 동굴 깊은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말했습니다. 사무엘상 24장 4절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부하들이 지금 사울을 죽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울의 겉옷자락을 조용히 잘랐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다윗의 마음이 찔렸습니다. 사무엘상 24장 5절부터 6절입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은 사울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는 뜻입니다. 비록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해도 다윗은 사울을 해칠 수 없었습니다. 다윗이 부하들을 말렸습니다. 사울이 동굴을 나갔습니다. 다윗도 동굴에서 나와 사울을 불렀습니다. 사무엘상 24장 8절부터 11절입니다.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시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였나이다. 나의 아버지여 보소서 외투 자락이 내 손에 있나이다. 내가 외투 자락을 베었으되 왕을 죽이지 아니하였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시나 나는 왕께 범죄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께 아무 죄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울이 감동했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6절부터 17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였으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울이 다윗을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사울이 말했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9절부터 20절입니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하게 설 것을 아노니. 사울도 알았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사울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성도님들, 다윗은 왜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복수할 완벽한 기회였습니다. 부하들도 죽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복수를 맡겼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2절에서 다윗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했습니다. 자기 손으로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2025년 오늘 여러분을 해친 사람이 있습니까? 복수할 기회가 생겼습니까? 다윗처럼 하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손을 대지 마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용서는 원수를 해칠 기회가 있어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울이 집으로 돌아간 후 얼마 동안은 평화로웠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또다시 다윗을 쫓아왔습니다. 다윗이 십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울이 군사 3,000명을 데리고 또 왔습니다. 다윗과 부하들이 하길라 산에 있었습니다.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 사울의 진영을 살폈습니다. 밤에 다윗이 부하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으로 갔습니다.
사무엘상 26장 7절입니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사울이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창은 머리 곁에 꽂혀 있었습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상 26장 8절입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건대 나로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아비새가 사울을 죽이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창으로 한 번만 찌르면 죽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기회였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무엘상 26장 9절부터 11절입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또다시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다고 했습니다. 대신 사울의 창과 물병만 가져왔습니다. 다윗이 산 위로 올라가 멀리서 사울을 불렀습니다. 사무엘상 26장 15절부터 16절입니다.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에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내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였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다윗이 사울의 호위대장 아브넬을 책망했습니다. 왕을 잘 보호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창과 물병을 보여주었습니다. 왕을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사울이 또다시 감동했습니다. 사무엘상 26장 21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중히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니라. 사울이 또 잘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다시는 다윗을 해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이나 기회가 있었지만 두 번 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성도님들, 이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기회가 있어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부터 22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7번을 70번까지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무한정 용서하라는 뜻입니다. 2025년 오늘 여러분을 해친 사람이 있습니까? 한번 용서했는데 또 잘못했습니까? 다윗처럼 하십시오. 두 번째도 용서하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세 번째로 용서는 상대방이 죽은 후에도 계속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계속 도망 다녔습니다. 사울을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블레셋 땅으로 도망갔습니다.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보호를 요청했습니다. 그곳에서 1년 4개월을 살았습니다. 그동안 사울이 다윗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전쟁에 나갔습니다. 길보아 산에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이겼습니다. 사울의 세 아들이 죽었습니다. 요나단도 그 중에 있었습니다. 사울도 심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사무엘상 31장 4절입니다. 사울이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사울이 자기 칼에 엎드려 자살했습니다. 사울과 세 아들이 하루에 다 죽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땅에 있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왔습니다. 그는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윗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부터 12절입니다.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옷을 찢으며 슬퍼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던 사울의 죽음을 슬퍼한 것입니다. 다윗이 애가를 지었습니다. 사무엘하 1장 19절부터 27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전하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알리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전쟁 무기가 망하였도다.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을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라고 불렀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10년 넘게 죽이려 했는데도 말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에도 그를 존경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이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상대방이 죽은 후에도 계속되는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만 용서하고 죽으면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은 후에도 그를 존경하는 것입니다. 잠언 17장 9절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죽은 후에도 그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2025년 오늘 여러분을 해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났습니까? 다윗처럼 하십시오. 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십시오. 죽은 후에도 나쁘게 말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네 번째로 용서는 원수의 자손까지 선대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30세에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7년 후 37세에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좋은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백성을 사랑했습니다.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어느 날 다윗이 생각했습니다. 사무엘하 9장 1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의 집안 사람을 찾았습니다. 요나단을 위해 은총을 베풀려고 한 것입니다. 사울의 종 시바를 불렀습니다. 시바가 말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이 하나 있는데 다리를 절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5살 때 사고로 다리를 다쳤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유모가 므비보셋을 안고 도망가다가 떨어뜨린 것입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은 평생 다리를 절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집안을 멸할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새 왕조가 들어서면 전 왕조의 자손을 모두 죽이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므비보셋도 언젠가 다윗에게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므비보셋을 불렀습니다. 사무엘하 9장 6절부터 7절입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엎드려 절하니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냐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다윗이 므비보셋을 안심시켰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울의 모든 땅을 므비보셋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을 왕의 아들처럼 대접했습니다. 항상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게 했습니다. 므비보셋이 놀랐습니다. 사무엘하 9장 8절입니다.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라. 므비보셋은 자신을 죽은 개라고 불렀습니다. 자기는 아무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를 왕자처럼 대접했습니다. 사무엘하 9장 13절입니다. 므비보셋이 예루살렘에 사니 그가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이라. 그는 두 다리를 다 저는 사람이었더라. 므비보셋은 평생 왕의 상에서 먹었습니다. 다윗이 죽을 때까지 그를 돌보았습니다. 성도님들, 이것이 진정한 용서입니다. 원수를 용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원수의 자손까지 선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부터 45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입니다. 2025년 오늘 여러분을 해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다윗처럼 하십시오. 원수의 자손까지 선대하십시오. 그것이 완전한 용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윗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웠습니까? 첫째 용서는 하나님께 복수를 맡기는 것입니다. 다윗은 두 번이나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둘째 용서는 원수를 해칠 기회가 있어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두 번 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7번을 70번까지 용서해야 합니다. 셋째 용서는 상대방이 죽은 후에도 계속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에도 그를 존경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넷째 용서는 원수의 자손까지 선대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을 왕자처럼 대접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복수할 기회가 생겼습니까? 다윗처럼 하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이 손을 대지 마십시오. 기원전 1020년 다윗이 사울을 용서한 것처럼 2025년 여러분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용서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수해 주실 것입니다. 완전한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지금 이 다윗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수하고 싶어 고통받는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데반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용서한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서 간증이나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용서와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